네. 심을 때는 뭐 이렇게 딱 잘라서 심는 거 아시죠? 요것도 이제 복합 내병계고 주는 거예요, 이렇게. 네. 자, 이렇게. 음. 자, 그럼 이 위에 막. 자, 안녕하십니까, 솔바위농원입니다. 자, 이제 우리 하우스에 이제 고추 심으려고 아직 노지, 노지 같은 경우는 한 십 일 정도 있어야 이제 심는데, 우리 하우스는 지금 심으려고 하거든요. 이제 뿌리도 어느 정도 돌고 해서, 예, 심을 때는 뭐 이렇게 딱 잘라서 심는 거 아시죠? 음, 그렇게 되면 확실히, 어, 뿌리 활착이 좋습니다. 자, 그리고 고추 심기 전에 이제 우리가 고추 농사를 짓다 보면, 야, 이거 진짜 병충해가 정말 많이 있잖아요, 고추가. 뭐 그 고추, 특히 고추가 차당히 병충해가 많이 발생을 하는 것 같아요. 그 중에 이제 좀 제일 걱정되는 게 진딧물이 한번 오기 시작하면 약을 진짜 웬만큼 쳐도 잘 듣지도 않잖아요. 아, 그리고 일단은 우리 여기 고추 품종 먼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몇 가지를 하는데, 이렇게 요거는 차이나, 예, 요것도 이제 복합 내병계고 조생종이에요. 극대과정, 과도 되게 크고, 그 다음에 이제 또 하나는 방탄복. 요것도 이제 복합 내병계고 탄저병, 칼라, 역병, 바이러스, 어, 최강 복합 내병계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둘 다 약간 조생종이라서, 어, 물론 조생종 같은 경우는 나중에까지 이렇게 크게 많이 달리지는 않아요. 조생종은 빨리 달리고 그 다음에 나중에는 덜 달리더라고. 근데 이제 추비를 어떻게 주냐에 따라서 또 많이 달릴 수도 있거든요. 근데 고추는 지속적으로 꽃이 피고 열매가 달리는 거기 때문에 걸음도 중요하지만 추비도 매우 중요하다는 거, 그거 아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무엇보다도 진짜 문제가 되는 게 진짜 병충해인데, 자, 지금은 고추가 이렇게 생겼지만 이제 이거 고추를 이거를 심게 되면 점점 점점 커지잖아요. 크면 크면서 이제 그 진딧물이라든가 뭐 총채벌레, 응애 이런 것들이 정말 많이 끼잖아요. 그 중에 총채는 사실 어느 정도 사전에 예방할 수가 있거든요. 자, 그 방법은 어떻게 하느냐. 자, 이 영상 끝까지 보시면 정말 도움이 됩니다. 우리 이제 오늘 이걸 하고서 고추 모종 심으려고 하거든요. 자, 일단은 가루로 된 진딧물 약을 하나를 구입을 하세요. 이 하나면은 정말 오래 써요. 네.
그리고 많이 쓰고, 우리 진딧물 약은 보통 엽면 시비로 진딧물 약을 약통에 사서 엽면 시비로 해가지고 많이, 어, 약을 많이 주잖아요. 근데 한번 진딧물이 발생하면 고추에는 잘 들지도 않아요. 자, 그래서 진딧물을 아주 효과적으로 예방할 수 있는 방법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로 이제 요런 진딧물 약인데, 이게 어떻게 생기냐면 가루약이에요. 가루. 가루를 해가지고 이렇게 보면, 음. 자, 요렇게 돼 있어요. 이렇게. 예. 음. 이렇게 생겨거든요. 근데 이, 이거를 그냥 이렇게 막 뿌려줘. 원래는 이걸로 이렇게 안 뿌리면 원래 고추 골에다가 이거를 일일이 쫙 비닐이 씌우기 전에 전부 다 이렇게 뿌리거든요. 자, 그렇게 되면 이 양이 정말 많이 들어가잖아요. 이거 한 병이라도 뭐 진짜 한 걸 뿌리고 나면 금방 다 없어지잖아요. 그런데 이걸 갖다가, 자, 요만큼 고추 심을 요 양을 갖다가 이걸로 해서 미리 미리 이렇게 주는 거예요. 이렇게. 예. 자, 이렇게. 음. 자, 그럼 이 위에 막 약이 이렇게, 예, 들어가죠. 그죠? 이파리고 이런 데 막 다요. 자, 그럼 이제 여기 보면 여기 이렇게 약이 막 바닥에 떨어지잖아요. 그죠? 이렇게 많이 떨어져 있잖아요. 그죠? 자, 이게 많이 떨어져 있는 거, 그 다음에 이 고춧가루, 이, 고추 이파리에도 막 묻었잖아요. 그냥 이렇게, 예, 이렇게 해주세요. 이 안에 떨어지게끔. 자, 이렇게 하고서 말랐기 때문에, 가루기 때문에 이 고추대를 뽑아서 들고 다니다 보면 고추 이게 약이 다 떨어져요. 그럴 때는 어떻게 하느냐, 여기에서 지금 여기에 보면 약이 이렇게 묻었잖아. 그죠? 이렇게 묻었잖아. 그럼 물을 푹 주는 거야. 그러면 여기에 이제 달라붙어 있거든요. 그러면은 이렇게 들어도 이게 안 떨어져요. 약이. 요렇게 해서 심게 되면 확실히 진딧물 예방을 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진딧물이 우리가 비닐을 씌워놨기 때문에 구멍을 이렇게 뚫어 가지고 고추를 심고 흙을 덮어놓으면 그 땅 속에서 보통 이렇게 진딧물이 많이 위로 올라오거든요. 자, 그런 거를 예방할 수가 있는 거예요. 자, 이것만 하더라도 사실 진딧물 약을 엄청나게 절약할 수가 있죠. 약을 만약에 다섯 번 칠 거를 한 번 쳐도 진짜 예방될 수 있게끔. 이게 바로 진짜 아주 효과적으로 진딧물 예방하는 방법입니다. 뭐 이런, 뭐 이런 거 세티스, 이게 지금 요 세티스거든요. 예, 진딧물약 세티스도 있고 뭐 여러, 여러 가지 이제 약이 뭐 대포도 있고 뭐 여러 가지 진딧물 약이 있는데 뭐 웬만한 약은 다 돼요. 다 되니까 그런 식으로 한번 해보시면 정말 도움이 됩니다. 예, 물을 한번 줘보도록 하겠습니다. 주는 거예요, 이렇게. 예. 물을 푹, 어차피 고추를 심어야 되니까 고추를 푹 주는 거예요. 푹.
자, 됐습니다. 자, 이렇게 들어도 이렇게 지금 약이 안 떨어지잖아요. 그죠? 예, 이렇게. 예. 이렇게 안 떨어지니까 이렇게 해갖고 들고 와도 괜찮아요. 오케이, 됐어. 자, 여기는 이제 비닐을 이렇게 비닐을 씌우고 비닐 안에 이렇게 점적으로 깔았습니다. 당연히 하우스니까 이제 점적으로 깔고 작년에 두둑했던 거 그대로 사용하는 건데, 이 심는 방법은, 아, 일단 두둑, 이 두둑 넓이 같은 경우는 이제 넓이가 우리는 지금 삼십 전으로 이렇게 했거든. 삼십 센티미터, 삼십 센티미터 정도 하면은 뭐 괜찮아요. 그리고 하우스기 때문에 약간 짧을 수도 있는데, 어, 또 효과적으로 또 이렇게 활용할 수가 있습니다. 약간 하우스는 좀 넓게 심어도 되는데, 여기는 대신에 이제 이 안에 고추를 세 골밖에 안 했어. 육 점 오 미터인데 이렇게 되면 이제 또 괜찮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심어 놓고 먼저 이렇게 해 놓고, 그 다음에 요거 흙 덮이는 거는, 흙 덮이는 거는 여기 이제 점성 호스가 깔려 있기 때문에 흙 덮이는 거는 요렇게 해가지고 너무 깊이 심지 말고 상토 요 부분만 흙이 살짝 덮이게끔 그렇게 해주면 좋아요. 자, 요렇게 심고서 이제 오케이, 됐다.